Did you see Robert today? 로버트를 오늘 봤나? 물어봤어요. 학원을 즐거운 공간으로 인식을 하고 또 오면 안 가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곳이 아이들에게는 제2의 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이 아이들이 학원이라는 공간을 뭐 공부만 시키는 힘든 공간이 아니라 편히 쉴 수 있는 곳, 그리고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곳, 이렇게 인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이들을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또 정말 이곳에서 자라난 아이들이 하나의 예배자로, 그리고 또 어떤 사역자로, 동역자로 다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EZ-FUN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이수지입니다.
아, 여기 시골입니다. 시골. 오다 보니까 학교도 있고요. 자, 여기 폐공장도 있고, 아, 이거는 뭐 과일나무 같은데 과수원 같기도 하고, 아, 이런데 학원이 있을까? 자, 오늘 여기 찾아온 학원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데 학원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한데요. 네. 사장님, 오늘 이 학원 제가 찾아왔는데 혹시 원장님, 사장님이세요?
네, 제가 이 학원의 원장입니다.
네. 아유, 네. 아우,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추운데 나와 계세요.
곧 아이들 올 시간이 되어서 차량으로 픽업을 가야 하거든요.
네. 네.
선생님 같이 가실까요?
사장님이 직접 혹시 가세요?
그럼요. 제가 운전은 지금 이 시간은 제가 직접 운전을 해서 아이들 데리고.
아, 운전도 다 하시고 하시는구나.
네.
근데 저 오늘 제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바로 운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좋습니다. 제가 부교육자 때 운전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거는 껌이죠, 껌.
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자, 한번 제가 오늘 모시겠습니다. 네.
출발하실까요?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길을 안내해 주세요. 주로 이 학원은 어떤 아이들이 주로 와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좀 많고요. 그리고 뭐 한부모 가정 아이들도 있고, 조손 가정 아이들도 있고,
아, 그래요? 아, 네.
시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시골에 그런 가정들이 많군요.
네.
다문화 가정하고 한부모 아이들도.
네, 다문화 가정은 조금 많아요. 네.
뭐 아이들을 이제 곧 만나게 될 텐데 만날 때 뭐 지침 같은 거 없어요?
네. 없어요. 저희 아이들은 네, 다 순둥이들이어서.
아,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반갑게 반갑게 인사하고 뭐 반갑게 맞이해 주나요, 아이들이?
네. 반갑게 맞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보통은 네, 뭐 문 열고 보면 안녕하세요 인사 잘하고 반가워하는데, 네, 그런데 이제 오늘은 또 특별한 경우라 아이들이 좀 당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당황하지 않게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반갑다, 얘들아.
네, 안녕.
반가운 친구들. 민정이? 네. 민정이. 영은이? 반가워. 자, 그러면 다음 코스로 출발할까요?
네, 출발하시면 됩니다.
승우 안녕. 반갑다. 그래. 아우야. 애정이 어서 와. 반가워. 어서 와. 반갑다. 아, 반갑다, 얘들아. 자, 내립시다. 도착했습니다. 자, 조심조심.
자, 오늘 특별히 일일 강사님이 계셔. 소개해 드릴게요. 목사님.
짠! 반갑습니다. 자, 지금 저를 소개했는데 지금 강사로 소개했어요?
그럼요.
아, 네. 저는 어렸을 때 이미 수업을 다 <laughs> 포기하고 살아가지고 강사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냥 오늘 학생으로 좀 있어도 될까요? 배워야 될 것 같아서. 네.
괜찮겠니, 얘들아?
네. 같이 좀 배워볼까요? 네.
네, 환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질문 많이 해도 되나요, 선생님?
네, 얼마든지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우리 어디 할 차례죠? 다항식의 곱셈. 우리 이전에 무리수 다 끝났어, 그치? 그래서 다항식의 곱셈부터 들어갈 텐데, 우리 다항식 생각나요? 다항식이 뭐더라?
다항식. 다항식.
식이요. 항이 여러 개. 식이 여러 개 연립방정식이죠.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 항이 여러 개.
다항식은 뭐지? 항이 여러 개. 항이 뭔데?
가로? 가로인가요?
가로는 가로지요. <laughs> 자, 얘가 각각의 항이지. 그쵸? 우리가 X항이라고 얘기하지? 자, 그래서 항이 여러 개가 있는 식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다항식이라고 하죠.
다항식입니다.
그런데 다 더하기 더하기 돼 있었는데 얘는 어디 뭐가?
자, 여긴
식의 곱셈에서 초록색 네모칸이 있을 거야. 보여요? 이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밖에 없죠. B하고 숫자하고 곱하면 어떡해요? 여기서 끝. 계산을 할 수가 없잖아. 맞죠? 여기까지 이해 안 된 거 있어요?
아, 이렇게. 제가 조금 배워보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긴 했어요. 공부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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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배웠으면은, 아, 나도 어렸을 때부터 수학을 포기 안 하고 잘했겠다 싶더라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그치? 마이너스 계수 마이너스. 그죠? 자, 우리 해보자. 어떻게? A니까 마이너스 5. 자, 요렇게지? 어떻게 해요?
이 학원에 대해서 좀 평가를 좀 한번 한다면 우리 학원은 어떤 학원이다?
이 학원은 혁신학원.
혁신적이다.
네.
어떤 부분이?
그냥 이제 선생님 혼자서 이제 다양한 분야를 가르쳐 주시고 학년별로도 다른 분야를 가르쳐 주셔서 좀 유용하게 좀.
선생님 혼자서 다양하게. 그러니까 보니까 아까도 선생님이 막 봉고차도 막 운전 막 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쌤 완전 능력자.
능력자. 또 어떤 과목을 또 하시는데? 수학 말고 선생님이?
과학도 하시고 국어도 하시고
과학, 국어, 또 도덕도.
도덕도 하시고 좀 전과목은
선생님 또 전공 보니까 또 음악도 전공하셨던데.
아, 음악도 가르치셨어요. 음악도.
그래서 다양한 분야를 다 하신다.
네.
못 하시는 게 혹시 있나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없는 것 같다. 정말 능력자네.
재밌게 공부를 가르쳐준다.
공부를 재밌게 가르쳐주는 학원이다. 근데 학원은 즐겁게 오겠네요. 즐거운 마음으로. 야, 학원 간다! 즐거운 공부 시간이다 뭐 이러고 재밌게 가르쳐 주시니까, 그죠? 제가 조금 배워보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긴 했어요. 공부가. 선생님, 이게 좀 공부만 하니까 좀 머리도 좀 아프고 좀 <laughs> 힘든데, 제가 이제 학원에 대해서 조금 들은 얘기가 있는데 학원이 조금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좋은 일이요?
네, 뭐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일을 하고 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하고도 가끔씩 하는 이야기지만 저희 동네가 빈부격차나 개발 격차가 굉장히 심한 동네이거든요.
음, 음,
그죠?
음,
그런데다가 또 농사 짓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이들이 조금 오랫동안 집 밖에 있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고 또 맞벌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뭐 돌봄에 오래 있는다거나 학원에 오랫동안 있어야 되거나 이러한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좀 다양한 계층들이 도움이 필요한 계층들이 좀 많이 모여 사는 동네이다 보니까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모른 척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작년 1월에 삼남읍 사무소에 또 저희가 또 주변에 있는 태권도 학원이랑 같이 해서 기부를 또 하기도 했고.
음, 음, 어, 아.
그래서 매월 그냥 정기적으로 학원 이름으로 해서 제 개인적인 어떤 이름으로 하기보다는 학원으로 해서 이 아이들도 동참을 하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함께 하신다라는 네, 그거를 조금 네, 그래서 이게 아, 어려운 게 아니고 흔한 일이구나.
네. 함께 하는 거다라는 걸 같이 알리고.
우리 주변에서 금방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나도 얼마든지 참여할 수 있구나.
네. 어때요? 이런 얘기 들으면? 엄지척? 엄지척. 우리 학원 엄지척.
기부한 적 있어요.
기부한 적도 있고 실제로
네.
뿌듯해요? 기부하면은?
네.
근데 왜 기부를 하고 왜 나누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저보다 어려운 환경에 사는 게 좀 마음이 아파서 같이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면 그래도 뭐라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기부를 해요.
아, 그렇구나. 그게 나눔의 정신이에요. 항상 부유하고 막 넘쳐나서가 아니고 나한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나눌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나눔이고 기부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 내가 잠깐 보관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누라고 나에게 맡겨주신 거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나누는 거를 즐거워할 수밖에 없어요. 맡겨주신 거니까. 내 것이 아니니까. 그래서 기꺼이 아까워하지 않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누는 훌륭한 정신을 이렇게 선생님께서 실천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박수! 네.
이렇게 태양.
아,
자, 이렇게 산 그리는 거 해볼게요. 그러면 산. 잠시만 선생님 하는 거 보고 이제 따라하자. 모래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 산이잖아. 근데 좀 깨끗하게 산 모양을 만들고 싶으면 위에 산 모양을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샥.
배웠어.
여기 지금 아주 특별한 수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말로만 듣던 그 샌드 아트인 거죠, 이게?
네, 샌드아트입니다.
와, 너무 너무 신비롭습니다.
네.
진짜 볼 때마다. 저도 지금 사실 화면, 영상에서만 봤는데 실제로 처음 봅니다.
네.
아, 저 뭐요?
목사님 얼굴 해드릴까요?
얼굴이 돼요?
네, 얼굴도 되는데 한번 모델 목사님. 목사님 특징이 뭐니 얘들아? 응?
똘망한 눈빛?
똘망 똘망.
똘망한 눈빛.
<laughs> 자, 똘망한 눈빛 나왔다.
아, 마음에 들었어. 똘망한 눈빛.
똘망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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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화려해.
와.
화려한.
우와.
목사님 또 멀리서 오셨는데 또 그러면 목사님 주변에다가 우리 꽃잎도 좀 이렇게 그려드리자.
이야.
여기 꽃잎. 자, 여기다 자 지우.
이야, 행복합니다.
꽃잎이 좀 약간 가정스럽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자,
선생님, 이게 지금 미술 수업인가요?
예, 예.
네네. 그럼 이제 이게 샌드 아트 이거 외에 또 다른 수업도 진행하시나요?
예, 뭐 일반적인 기초 미술 수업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뭐 만들기도 해보고, 예, 예, 우리 아이들 하고 싶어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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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들기도 하고. 네.
저는 주로 이렇게 뭘 시킨다기보다는 예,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놀이로.
네. 같이 놀아주는, 이런 식으로 지금 열심히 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사실 놀아야지 미술도 뭔가 부담이 되면 안 되잖아요.
아.
공부가 어렵거든요.
야, 네.
뭐 외우고 풀고 하면 틀리면 혼나고 스트레스 받는데 미술까지 와가지고 틀렸다 그러면 그 잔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 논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울산까지 와가지고 전 평생에 저도 이걸 처음 보는 거라 너무 신비로운데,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것들을 접했으면은 얼마나 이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 있는가가 느껴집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 <laughs> 그래요. 예.
평생 나는 이 나이 들어서 지금 처음 봤는데. 예?
아, 네.
예? 얘들아, 너희들 이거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것들을 접했는데 어때?
네.
이런 거 보면은 기분이 어때?
신기해요.
너무 신기했지?
모래 하나로.
그치? 손으로 쑥쑥쑥 하니까 막 나오는 게 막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손 같지 않아? 우리 선생님의 손이? 막 꽃을 창조하고 사람을 또 이렇게 흙으로 지으신 것처럼 사람을 이렇게 또 만드셨어요. 와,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만드셨거든.
네.
이렇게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 머리숱이 많아졌다. 고맙다. 너무 고맙다. 머리가 풍성해졌네. 너 수업 끝났는데? 집에 안 가고 여기서 놀고 있네. 얘들아, 수업 다 끝난 거야?
네. 네.
아,
같이 할리갈리 하실까요?
할리갈리?
네.
오, 그건 할 줄 알아.
그쵸.
봤지, 봤지? 봤지?
좀 하시는데요?
봤지? 제일 빨라.
아.
와. 아우.
야, 정훈이 왜 이렇게 빨라졌어?
호!
아니다.
다 돼. 다 돼.
선생님, 지금 얘네들하고 다 놀고 있는데 제가 지금 수업 끝났는데 집에 안 가고 이러고 있어요.
네. 네.
지금 가정에서 연락도 안 오나? 이래도 되는 거예요?
네, 뭐 저희 아이들은 이게 일상이어가지고.
네. 네. 항상 수업 끝나면 이렇게 같이 놀다가,
네. 항상 이런 건 아니고 이러한 이제 요청이 있을 때, 그리고 아이들 차 시간을 기다리거나 좀 더 놀고 싶을 때, 이럴 때 지금 아이들이 학원에 남아서 놀기도 하고 책도 억지로 읽히고.
네. 음, 음, 아, 아니,
네.
아, 억지로, 억지로.
<laughs> 네.
그렇구나.
네.
좋은 학원이네. 제가 지금 잠깐 놀아봤는데, 아, 참 천진난만하네요.
그렇죠. 우리 아이들이 다 예쁜 아이들이라.
아이들이. 어, 요즘 아이들 막 말도 억세고 막 이런데 너무 순수한 것 같아.
네.
이 학원은 예쁜 친구들만 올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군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를 보니까. <laughs> 그럼 평상시에 학원에 오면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하고 막 장래 희망, 뭐 꿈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담도 같이 하고 그래요?
네. 네.
어, 자주 선생님하고 선생님한테 딱 들었던 얘기 중에 혹시 기억나는 얘기 있어요?
아, 저 선생님은 선생님은 슈크림 붕어빵을 좋아한다는 걸 들었어요.
생각났어. 슈크림 붕어빵.
그게 꿈하고 뭔 상관이야?
자기 좋아하는 거 먹는 거 얘기했네?
네.
좋아하는 거. 그래도 선생님이 뭐 좋아하는지는 알고 있네.
네.
그렇죠? 이 다음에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들어가면은 그 붕어빵 사가지고 올 거예요? 선생님한테?
아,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못 들어갈 것 같다고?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자신감을 가져. 여기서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은 갈 수 있어요.
아, 네.
그치? 선생님 말씀만 잘 들으면은 그러면 꼭 붕어빵 사가지고 와야 돼요. 이 다음에 커서.
네.
지금은 공부를 그렇게 많이 열심히 안 해도 되지만 중학생 때는 되게 열심히 해야 된다.
음. 어. 아, 지금은 대충 해도 된다?
내가 언제 그랬어?
네.
근데 중학교 올라가면은 중학교 때 올라가서 열심히 하자. 뭐 그 얘기네. 그지?
네.
아, 그래서 그 도움이 됐어요? 그 얘기를 듣고?
조금?
아, 음.
우리 영미가 끼가 되게 많은 친구거든요.
끼, 어, 어, 어.
그래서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림도 잘 그리고, 그래서 그림 미술대회 나와서 상도 받고. 네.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리고, 한 가지 빠졌다.
네. 그래서 몸에 그러니까 맞아요.
얼굴도 예쁘고, 이게 빠졌네.
그래서 우리는 이 재능을 살려서 큰 인물로 키워보려고요. <laughs>
재능이 많은 친구구나.
네.
저희는 이제 아이들이랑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잖아요.
음,
그러면서 애들을 보면 이 아이가 뭐를 좋아하는지 어떤 성향인지 이게 조금 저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깊이 있는 부분까지 체크를 할 수 있는 좀 약간의 그런 특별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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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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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이 아이가 실제로 성격이 어떠한지, 실제로 마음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조금, 네, 그런 거를 조금 더 많이 좀 깊이 살펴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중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배경까지도 다 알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아, 숨기고 있는 것까지, 내재되어 있는 거. 아, 그렇구나.
그게 사실은 학교와 가정과 학원이 같이 협업을 해서 한 아이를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가정 환경이 어떤지, 학교에서는 어떤지, 여기 실제로 학원에서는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자세히 살펴볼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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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서 좀 키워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최선을 다해서.
이게 학원 교육이라는 것이 그냥 공부를 가르치는 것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하지 못하는 역할을 학원에서 할 수 있고, 가정에서 채 못한 부분을 학원에서 채워줄 수 있고, 그래서 학교와 학원과 그리고 가정에서 적절한 협업이 이루어졌을 때 그때 우리 아이들이 균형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공부만 잘하는 아이들이 아니라 바른 생각을 가지고 바르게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착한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게 돈 많은 부자도 중요하지만 마음도 부자였으면 좋겠고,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서로를 돌아보고 또 내가 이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지라는 거를 늘 생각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컸을 때 좀 더 사회에 좀 더 큰 공헌을 할 수 있는 정말 사회적인 인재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자, 선생님, 아까 제가 운전할 때 제가 이렇게 딱 이 학원의 이게 성과잖아요.
네.
야, 우리 유땡은 이땡정. 아, 기말고사 평균 올라갔고, 아, 무엇보다 우리 김땡진! 김땡진! 와, 전교 3등! 김땡진! 멋있다! 자, 근데 이게 전교 3등인데 뭐 전교 5명 뭐 이런 건 아닌 거죠?
아니죠.
절대 아니죠?
네.
야, 저 대단한, 대단한 성과입니다. 이게 뭐 아무 데서나 이런 성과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죠?
네.
자, 우리 선생님의 특별한 노력으로 이룬 결과입니다. 우리 사장님, 아이들 성적 올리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고 또 다른 목적이 있으시죠?
성적이 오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네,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바른 아이들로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중요하지만, 네, 넓은 시야를 가진, 통찰력을 가진, 네, 그런 바른 아이들로 성장시키기를 원하시는 우리 사장님의 위대한 목적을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함께 그 방송 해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저는 오늘 하루 즐거웠고요.
네.
우리 아이들도 아마 즐거웠을 겁니다.
네. 근데 아이들이랑 제가 열심히 즐겁게 놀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마음이 지금 EZ-FUN 합니다. 네. 굉장히 가벼워졌다. 뭐 그런 이야기죠. 자, 우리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통해서 열심히 귀한 사명 아름답게 감당하고 계신 사장님은 선교사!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 달려가는 복음의 항공모함 CTS. 하나님 주신 기업 선교사 부름받은 믿음의 동역자들 찾아가는 사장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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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교사.